금연구역에 대한 대대적인 단속이 또다시 시작됐습니다. PC방이 집중 대상인데 단속반이 돌아서면 제자리인 실태, 조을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 PC방. 담배 연기가 뻐끔뻐끔 올라옵니다. 단속반이 들이닥치자 그제서야 부랴부랴 담뱃불을 끕니다.
PC방에서 담배 피시면 안 되거든요. 과태료 10만 원 대상입니다.
또 다른 PC방도 마찬가지. 금연 팻말이 곳곳에 붙어있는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담배를 뭅니다. 정작 흡연실에선 피우는 사람이 없습니다.
지금 안에서 지금 담배 많이 피우고 계시거든요. 제 딸은 제공 안 하셨어도 네, 좀 지도 단속 해주시고요.
합동 단속반과 점검을 마치고 지금 1시간가량이 흘렀는데요. 지금은 어떤지 취재진이 따로 다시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곳곳에서 이용자들이 담배 연기를 내뿜고 있습니다. 업주들은 오히려 계도기간을 내세워 흡연을 묵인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단속반은 반복되는 실갱이에 애를 먹고 있습니다.
지금 가만히 내비둬도 영향이 과태료 부과되라는 게 없으니까.
한편 보건복지부는 PC방 업주가 금연정책에 비협조적이라고 판단되면 계도 기간에도 과태료를 부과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조을선입니다.